시간에는 사도행전강해 35번째 시간입니다. 사마리아의 성령 세례와 가짜 회심자 시몬을 위한 사도의 처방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사마리아에도 복음이 드디어 전파되었습니다. 사마리아, 그곳은 이스라엘 사람과 관계가 좋지 않은 지역입니다. 이방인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유대인은 전혀 아니죠. 예, 북이스라엘의 10개 지파가 망해서 망했는데 앗수르라는 그 나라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 그 백성들을 데리고 앗수르로 데려가고 또 앗수르 사람들을 데려와서 이렇게 살게 했기 때문에 혼혈민족이 되었어요. 그러나 혼혈민족이 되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그 믿음을 어느 정도는 갖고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성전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리심산에다가 성전을 만들 때도 있었고, 어쨌든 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했지만 북이스라엘과 베델과 단에 송아지를 세워놓고 그것이 여호와다 이렇게 섬겼던 것이 이스라엘의 그 역사이죠. 그래서 우상숭배가 가미되어 있는, 그래서 진실한 그런 유대교도 아니고 어떤 세미, 어떤 혼합주의에 가까운 그런 지역이었기 때문에 사마리아 지역에 복음을 전해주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이 아니었어요. 차라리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한 게 더 나을 정도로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좀 그 못 사는 사람들은 저 북쪽 갈릴리 지역에 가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는 유대인들이 가서 살았지만 중간에 사마리아 그리고 남쪽에는 유다가 있는데 유다와 사마리아 사이가 왕래가 없었기 때문에 왕래를 하라고 하면은 그 나라를 통과하지 아니하고 요단강의 동편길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갈릴리에서 요단강 동편을 또 내려와 가지고 다시 요단강을 건너서 그 다음에 여리고 그렇게 해서 벳바게 베다니 이렇게 해서 예루살렘에 가는 그런 길을 선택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빌립이라는 사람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아니겠는가. 왜냐하면은 이 빌립이라는 이 집사로 일컬어지는 이 빌립이라는 사람은 헬라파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이방인과 섞어 사는 것이 별 문제가 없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의 그 임한 핍박을 피해서 가던 중에 빌립이라는 이 사람은 결국에 평신도 지도자인데 이 사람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한 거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에 관하여, 그러니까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구원자에 관한 복음을 듣고 그들이 다 예수를 믿고 그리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에 사도들이 이제 이 두 사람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어 이 사마리아에 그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확인해 보기 위하여 두 사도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두 사도가 와서 보니 그들의 상태를 이제 진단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근데 이 빌립 집사는 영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악한 영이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볼 수는 없었죠. 그런데 베드로나 요한은 그걸 볼 수 있는 수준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 와서 보니까 이들의 상태가 어떤 사람은 좋았고 어떤 사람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에 이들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고 또한 영적 분별력을 통하여 가짜 회심자들을 추려내고 그들에게 회개를 전했다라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사항은 뭐냐면은 성령 세례를 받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세례를 받은 것의 차이가 뭐냐? 성령 세례는 또 받아야 되느냐? 성령 세례는 예수 믿을 때 받은 것이 아니냐? 라는 것에 관한 아주 중요한 본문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알 것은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것과 성령 세례를 받은 것, 그때 세례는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은 물세례를 받는 거 아닙니까? 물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그때는 그랬지만 지금은 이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지만 그때는 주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줬어요. 그래서 이 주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것은 물로 세례를 준 것이고, 이 성령 받기를 위하여 기도했다. 성령 세례 받기를 위하여 기도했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 물세례와 성령 세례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라는 겁니다. 이 차이를 우리가 좀 알아야만이 성경을 푸는 열쇠고, 오늘날 이것 때문에 교단이 달라요. 교단이. 예수 믿어도 쓸데없다. 성령 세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라고까지 주장하는 교단이 있어요. 예수 믿는 것과는 아니다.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러면 성령 세례가 뭐냐? 그 성령 세례는 방언을 받는 것이다.
왜냐하면은 사도행전에 4차례에 또 사도 바울 개인까지 포함한다면 5차례의 성령 세례가 임한 사건이 나오는데, 그때 대부분 이 사마리아는 뭐라고 정확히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다라고 분명하게 이 시몬도 보았던 것, 들었던 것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틀림없이 방언을 했을 거라는 추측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를 제외한 예루살렘 교회나 고넬료 가정이나 그 다음에 에베소 교회나 그리고 그 다음에 사도 바울 개인적으로 아나니아에게 안수받을 때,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지금 사마리아 성에 복음이 전파되었을 때에 이 성령 세례를 어떻게 보아야 되는 것인가라는 문제를 우리가 여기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문제들에 있어서는 실제가 있고 그 다음에 성경적 견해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잘못 이해하게 되면 이게 헬라어로 봐야 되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헬라어로 보면은 정확히 나와 있어요. 헬라어로. 그런데 헬라어로 보지 아니하고 그냥 말씀만 갖다가 똑 떼가지고 그 부분만을 얘기하게 되면 어떤 교단이 얘기하는 것처럼 예수 믿고 물세례를 받아도 쓸데없다, 구원 못 받는다. 예. 방언을 말해야 성령 세례를 받은 것이고 그래야 구원을 받는다고까지 얘기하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15절로 16, 17절이 아주 중요한 건데요. 자, 15, 16, 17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죠. 시작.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자, 성령을 받았다. 예, 성령을 받았다. 람바노라는 것인데요. 람바노라는 이 받았다라는 말은 영어로 말하면 리시브고요. 이 받았다는 말은 받았다 또는 취했다 또는 얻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성령을 얻었다는 말은 성령이 없었다는 말인가? 그 속에 그렇게 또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예, 람바노라는 것은 받았다, 얻었다, 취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는 것인데 성령을 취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누가복음 11장을 한번 열어볼까요? 누가복음 11장.
13절을 봅시다. 누가복음 11장 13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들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구하는 자에게 뭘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주셔. 똑같은 마태복음 평행 본문을 보게 되면 성령이 아니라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돼 있다고요. 좋은 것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여기는 성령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령은 한 번만 주는 거냐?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거냐? 이 본문은 한 번만 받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은 계속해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을 계속해서 받는다는 것은 이런 겁니다. 성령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게 생명을 주는 것은 한 번이에요. 한 번. 그러나 성령을 위에 받아서 은사가 계속해서 은사가 채워지는 거. 예, 병고침의 은사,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이렇게 예언의 은사, 이런 것이 오는 것은 계속해서 올 수 있어요. 이런 건 좋은 것들이잖아요. 성령의 선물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받는 것은 한 번 받는 것이지만, 그러나 또 성령의 선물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받는 것이 두 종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것과 성령을 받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것을 한마디로 좋게 표현하는 말이 회심이라는 표현입니다. 회심. 회심. 회심이라는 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느 날 성령이 내 속에 들어올 때가 있어요. 내 성령이 내 속에 들어와야 거듭남이고, 이것은 한 번 받는 것입니다. 내 속에 들어오는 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도 들어올 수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들어와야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시기가 있는데 그때를 회심했다 말하는 겁니다. 비로소 거듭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시간차가 약간 있다는 겁니다. 시간차가. 어떤 사람은 즉시 임할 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조금 있다가 임할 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선배들은 물세례를 주게 될 때 적어도 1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리게 했어요. 지금은 그게 없어졌습니다. 법이. 왜냐하면은 바로 성령 세례를, 아니 바로 성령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1년을 굳이 기다릴 필요 있느냐. 그런데 우리 선배들은 1년 정도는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1년 동안 그가 술을 끊었느냐, 담배를 끊었느냐, 주일 성수를 했느냐, 십일조를 했느냐, 이런 것들을 다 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너는 합당하다라고 교회가 인준해지면 그때 세례를 주었다라는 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우리 장로교의 역사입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상당히 일리가 있는 거잖아요. 결국에 그러면은. 그래서 성령을 받는 문제는 그 성령 자체가 인격적으로 내 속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성령이 위에 내려오셔서 선물을 주는 때도 있다 그 말이에요. 은사를 줄 때도 있다 그 말이죠. 자, 다시 한번 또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2장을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2장 38절. 사도행전 2장 38절 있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여기에 보니까 성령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선물을 받는다. 이 선물이 바로 아까 얘기한 선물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 그러니까 예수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물세례를 받게 되면 성령의 선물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사마리아 교회에 그대로 적용하면 사마리아 사람들도 분명히 사도행전 8장 <clears throat> 5절을 보면 그리스도를 백성이 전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요. 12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해서 믿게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구원자, 전능자의 이름을 믿었기 때문에 이들 속에는 어떤 사람은 성령이 이미 들어간 사람도 있고 아직 성령이 안 들어간, 회심이 안 된 사람도 있는 거예요. 시몬이 대표적인 거죠. 왜? 목적이 틀렸잖아요. 성령이 안 들어가는 겁니다. 그 능력을 받아도 자기가 더 큰 명예와 자기가 능력자라는 걸 사람들에게 자랑하려고 과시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데 성령이 들어가겠어요? 그 속에? 안 들어가는. 다른 사람 다 들어갔죠 이미. 다른 사람들은 들어가 있지만 시몬 같은 경우는 아직 성령이 그 속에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실을 정확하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데 16절입니다. 사도행전 8장 16절을 보면 이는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개역성경에는 성령 내리신 일이란 말이 있지만 원문에 보면은 성령이 위에 내리신 일이 없거라고 돼 있어요. 에피라는 말이 정확히 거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뿐만 아니라 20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분명히 나오고 있죠.
회개하고 예수 믿고 세례를 받아서 죄사함을 받게 되면 성령의 선물을 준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 정확하게 얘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사마리아 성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회심해서 성령이 들어온 상태에 있었고, 어떤 사람 시몬과 같은 경우는 가짜로 회심한다고 믿는 척했기 때문에 이 사람 속에는 아직 성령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태에 있었을 때에 사도들이 와서 보니까 이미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부분 다 믿어서 자기 속에 성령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베드로가 결국에 사도들의 안수에서 이 어떤 그 성령을 받았다 할 때 이 성령은 성령의 선물을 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20절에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분명하게 명확하게 지시를 한 겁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믿느냐. 여러분, 성령을 받는데 진짜 내가 안수해서 성령을 받는다고 한다면 이 사람은 성령을 받으면 결국에 생명이 들어가는 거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건데 안수한다고 성령이 들어가겠습니까? 인간의 안수에 따라 성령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겠냐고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개인의 어떤 권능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돈 주고 살 줄로 믿느냐, 이건 불가능한 일이다. 예, 그 성령이 들어가고 성령의 은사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의 은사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안수했다고 다 받는 것은 아니라 그 말이에요. 물론 안수할 때 성령의 은사를 받는 것은 도움은 됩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많은 은사들은 전이가 일어나거든요. 그러나 성령의 전이가 일어나진 않아요. 성령의 은사의 전이만 있을 뿐입니다. 네, 그래서 이들은 성령을 17절에 보니까 이에 두사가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을 받았다. 성령의 선물을 받은 거죠. 위에 내려오시는 성령을 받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사마리아 교회는 아직 성령의 선물이, 성령의 은사들이 내려오지 않은 상태, 네, 이 상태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성령의 세례와 같은, 그래서 성령 세례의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고 성령의 은사가 부어지지, 왜 사마리아는 성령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겠는가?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사마리아라는 특수한 환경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oughs> 그것은 무엇을 말해주느냐? 사마리아 사람도 요한복음 4장 읽어보게 되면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우리와 상종하지 않는데 왜 나에게 말을 거느냐 하면서 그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에게 말하는 그 부분이 나와요. 결국에 사마리아인도 유대인들을 안 좋아했어요. 그럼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좋아했느냐? 유대인들은 더더욱 사마리아를 안 좋아해서 개 취급했습니다.
그러니까 둘 사이는 아주 안 좋아요. 심지어 어떤 일이 있었는 줄 아세요? 자, 누가복음 9장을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9장 52절로 <clears throat> 56절까지를 봅시다. 52절에 56절 읽습니다. 시작. 사자들을 앞서 보내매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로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서 저들을 멸하라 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고 꾸짖으시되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불을 명하여 사마리아 사람을 태워버려서 죽여버립시다. 누가요? 야고보와 요한, 우리의 아들들. 성질이 급했나 봐요. 이들이 원래는 우리의 아들들이라 일컬어지는 야고보와 요한이 그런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요한이 사마리아 성에 가잖아요. 유대인들과 이 사마리아 사람은 이 정도로 적대관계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사마리아가 복음을 받아들였다고 했을 때에 만약에 사도들이 가서 어떤 은사가 주어지는 것들을 그 사도들이 경험하지 않게 된다 한다면은 늘 외톨이를 시킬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왕따를 시킬 수가 있어요. 왜? 그 민족적인 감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사도들이 내려가서 특별히 성령의 은사를 받게 함으로 이들도 한 형제 한 자매가 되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경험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성령께서 은사를 주시지 않고 있는 특별한 상황이라 그 말이에요. 거꾸로 말하면 사마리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마리아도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저들이 와서 비로소 내게 성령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이 은사를 통하여 내게 나타나게 함으로 내게 성령의 은사를 받도록 도움을 주신 분들이라는 고마운 마음을 사마리아 교회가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일부러 빌립 집사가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의 은사는 아직 내려오지 않도록 제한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 사도들이 내려가서 이 둘 사이의 민족적인 앙금을 해결을 해 줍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교회다. 너와 나는 형제 자매로서 천국에 들어갈 동일한 족속이다 라는 생각을 갖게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되느냐, 25절 보니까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계속 복음을 전하면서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얘기하므로 사마리아에 그동안 갖고 있어 좋지 않은 감정이 완전히 해소되었음을 정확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 이 사마리아에도 성령의 세례를 통한, 이때 성령 세례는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위에 부어지심으로 은사가 내려오는, 성령의 은사가 부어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성령 세례가 고린도서 12장 13절 말씀 같은 경우는 우리 속에 들어오는 것도 성령 세례라고 말할 때도 있어요. 근데 강력하게 들어올 때, 부어지듯이, 이게 부어지듯이 내려오는 것은 성령 세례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사마리아인의 성령 세례는 성령의 은사가 부어지는 것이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는 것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아서, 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방언 못했다고 구원 못 받는다는 이런 소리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도 따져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얼마 후에 성령이 오신 것 같고, 그리고 수년이 지난 다음에 방언의 은사는 나중에 받은 거거든요. 그렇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후에 세례받을 때 이미 내 속에 예수님이 없었느냐? 있었죠. 구원 받는 거예요. 구원 받는 거. 성령 방언 못한다고 그래서 그 사람이 성령을 안 받았다, 그거 아닌 거예요. 약간의 시간차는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구원은 은사를 못 받았다고가 아니라 그 속에 성령이 들어가서 회심을 했느냐, 정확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적 구주로 영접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다른 목적으로 예수를 이용하려고 해서는 성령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성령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히 믿을 때 나의 개인적 구주로 그분께 생명을 바치고 그분이 나의 구주라는 것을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다는 걸 확실히 믿게 될 때 우리는 거듭나는 것이고, 그때 회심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것과 회심하는 것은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대부분 같이 일어나겠지만 그러나 다르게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경험해야 되고요. 그때 시몬 어땠느냐? 시몬은 이 빌립 집사가 능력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을 막 고치니까 이런 능력을 나도 받아서 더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자라고 자랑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고 믿은 거죠. 그러니까 속인 거예요. 하나님을 속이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와서 그 영적 분별력을 보고 속에를 보니까 속에 악한 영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20절에 보니까 그 전에 이제 그걸 보고 이 시몬도 와가지고 베드로와 요한이 이 성령 세례를 안수를 통해서 해서 은사까지 받게 되니까 방언 예언 막 했겠죠. 그러니까 그것을 돈을 주면서 그 권세를 나에게도 달라는 이런 못된 돈 주고 뭘 받으려고 하는 이러한 사태까지 벌어지게 되자 베드로가 엄하게 책망을 합니다. 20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했으니 내 은전을 가지고 와서 바친 모양이에요. 은전과 함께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이 말씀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도 없다. 네가 이런 성령의 은사를 받을 수도 없고 또한 하나님께 주신 놀라운 은총을 받을 수도 없다. 그래서 22절에 처방을 내립니다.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라 명령합니다. 단호하게 회개하라. 메타노에오. 회개하라. 돌이키라. 주께 그리고 간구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 나쁜 마음을 품었잖아요. 품은 것을 사하여 용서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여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악독이 가득하, 독이 악독, 쓰디씀의 쓸개가 가득하고 불의의 공동 결박으로 지금 묶인 바 되어 있었다. 이 사단이, 그러니까 악한 영들이 그를 묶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까지 다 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그리고 진심으로 이제 내가 잘못된 것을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믿겠다고 고백하지 않는다면 너는 망하게 된다라고 강력하게 회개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과거에 우상숭배를 많이 했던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는 철저한 회개가 필요해요. 철저한 회개. 회개 기도문을 가지고 철저하게 회개를 해야 돼요. 그 전에 그런 사실을 알려준 사람이 저는 없었기 때문에 잘 몰랐어요. 근데 이제는 말씀드립니다. 예, 과거에 우상숭배를 많이 했던 사람은 철저한 회개를 하지 않으면 악한 영이 그를 결박으로 묶고 있어가지고 예수 믿기도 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혹시 구원을 받았지만 악한 영들에 의한 고통과 훼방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한 회개가 필요하다. 사도의 처방은 이것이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몬은 회개했을까요? 그 다음 장면이 안 나와 있어요. 그 다음 장면은 뭐라고 나와 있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당신들이 말하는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했지만 지가 기도해야 되죠. 남이 기도한다고 됩니까? 회개 기도를 대신해 줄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거잖아요. 구원받기 위한 회개를 남이 대신할 수 있냐고요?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지금 부탁만 하고 끝나고 있어요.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가 진심으로 회개를 그때 했다고 한다면 거듭나서 구원을 받았을 것이고, 만약에 그러지 않았다면 그는 계속해서 그 상태에 있었는데 나중에 그 외경을 보게 되면 이 사람 회개 안 한 거로 나와요.
그만큼 악한 영들은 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한 우상숭배의 죄를 회개를 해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자. 영접한 후에 정말 죄사함을 받게 되면 성령의 선물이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성령의 선물이 잘 안 오신 분들은 더 철저한 회개를 해서 성령의 선물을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 진실로 성령의 선물은 받고 안 받고는 중요한 건 아니고 회심이 중요한 것인데, 시몬처럼 이렇게 잘못된 회개하지 말고 진실로 회개해서 자기가 하나님 아닌 것을 섬겼던 걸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확실히 믿음으로 회심을 통하여서 구원받고 거듭나서 성령의 선물까지 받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중요한 사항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나님, 철저한 회개가 우리에게 필요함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기 위해서도, 그리고 성령 자체를 받기 위해서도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의 아닌 것을 섬겼던 것을 철저히 회개하여 성령도 받고 성령의 은사도 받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